안녕하십니까, 겜공입니다. 오늘의 게임, 택배왕 아일랜드입니다. 택배왕 아일랜드는 세 가지의 주된 아케이드 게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분류 게임, 상차 게임, 배송 게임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택배 게임인 만큼 상품을 분류하고 분류한 상품을 차에 상차하고 마지막 도로에서 배송하는 그야말로 택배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어려워서 놀랐는데요. 그래도 제가 한 컨트롤하니 잠시 제가 플레이하는 거 보시고 가시죠. 크흠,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처음 하시는 분들 혹은 아케이드 게임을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장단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장점, 완벽한 구성. 택배의 삼 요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분류, 상차, 배송을 콘텐츠로 했다는 점에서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. 한때 상차 알바를 해본 경험으로 매우 힘든 일임을 알고 있는데요. 택배 관련 일하는 분들 정말 대단하시고 항상 힘내세요. 두 번째 장점, 다양한 캐릭터. 귀여운 다양한 캐릭터가 존재하는데요. 정말 다 사고 싶지만 제가 꾹 참고 하나만 사려고 돈을 모으는 중입니다. 귀여운 캐릭터들을 구매하고 플레이하시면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고요. 세 번째 장점, 랭킹 시스템. 각 게임마다 점수가 존재하는데요. 이걸 통해 종합 랭킹, 분류 랭킹, 상차 랭킹, 배송 랭킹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얼른 참여하셔서 랭킹 올리세요. 아쉬운 점, 가장 큰 아쉬운 점은 게임 횟수 오 회 제한이며 보상이나 골드로 구매를 통해 얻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수해서 끝나면 정말 억울하거든요. 하하. 그리고 랭킹 시스템을 통해 보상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직 랭킹 낮아서 그런가. 공식 카페에서 유저들과 소통하며 더 재밌고 다양한 업데이트를 준비 중인 택배왕 아일랜드. 아케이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저는 점수 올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